어두운 밤, 홀로 누운 침대 밑에서 갑자기 귀신이나 낯선 사람이 나오는 이야기는 괴담에 흔히 쓰이는 소재죠. 침대 밑에 사람이 숨어 있다니 뉴스에 나올 법한 현대 범죄 같지만 이런 일을 실제로 겪은 여왕님이 있었답니다. 아름답기로 유명했던 스코틀랜드의 메리 여왕에게 집착한 남자는 프랑스 시인 피에르 드 보코젤로 꽤나 좋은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프랑스 왕의 궁정에서 종자로서 궁정인의 삶을 시작한 피에르 드 보코젤은 매력적인 외모에 성격도 좋고 시도 잘 써서 나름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16살이었던 새 프랑스 왕비는 갓난아기 때 이미 스코틀랜드의 왕위에 오른 메리로 영특하고 아주 아름답다는 칭송을 듣는 소녀였습니다. 그런 메리를 본 피에르 드 보코젤은 순식간에 반해버렸죠. 얼마 후 프랑수아 2세가 메리와 결혼한 지 2년여 만에 세상을 떠나자 피에르는 본격적으로 사랑을 고백하는 내용으로 가득한 시를 읊고 짓고 보내고는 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격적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서양 궁정에서는 원래 궁정 연애라 하여 딱히 깊은 의미는 없는 말로만 하는 사랑 타령이 흔했기 때문에 메리 역시 별 생각 없이 이에 같은 방식으로 답했죠. 1561년 피에르는 스코틀랜드로 돌아가는 메리의 행차에 함께 따라갔고 잠시 프랑스로 돌아오긴 했지만 추천서를 들고 다시 스코틀랜드로 가 궁에 아예 자리를 차지하고 눌러 앉았습니다. 스코틀랜드에서 피에르는 메리에게 사랑을 노래하고 함께 춤을 췄고 달콤한 말을 나누고는 했습니다. 궁에서는 누구나 하는 가벼운 유흥이었죠. 하지만 피에르 드 보코젤이 메리에게 자기가 쓴 시집을 선물하고 메리가 보답으로 피에르에게 제일 좋은 말을 빌려주는 등 점점 사이가 가까워지자 프랑스보다 훨씬 보수적인 스코틀랜드에서는 갓 남편을 잃은 젊은 여자가 너무 과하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눈만 뜨면 메리의 곁으로 달려가고 메리가 자러 간 뒤에도 메리의 창문 밖을 서성이던 피에르는 그 정도로는 만족할 수 없었죠. 사실 그가 받는 선물은 다른 측근들과 별 차이가 없었거든요. 좀 더 메리와 가까워지고 사랑받는 연인 관계가 되고 싶어하던 그의 관심은 점차 집착이 되어갔습니다. 피에르는 자신이 제 아무리 좋은 가문 출신이라고 해도 작위도 없는 한낱 궁정인인 그가 스코틀랜드의 군주이자 프랑스의 전 왕비인 메리와 잘 될 가능성은 전혀 없다는 점이나 메리는 그에게 딱히 관심이 없다는 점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1563년 2월 14일에 발렌타인데이, 22살의 피에르 드 보코젤은 메리와 단둘이서 있을 수만 있다면 메리가 자기를 더 사랑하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는 메리가 자러 들어오기 전에 그녀의 침대 밑으로 기어들어가 메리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그는 얼마 뒤 여왕님의 침소를 점검하러 들어온 시종들에게 발견되었죠. 상황을 듣고 기절할 듯 놀란 메리는 피에르를 호되게 야단치고 궁에서 추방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세기의 사랑이라도 하고 있는 줄 아는 피에르는 그 정도에 포기하지 않았죠. 그는 다른 궁으로 이동한 메리를 몰래 쫓아갔고 침대 밑에 숨은 사건이 벌어진 지 고작 이틀 만에 또 메리의 침실로 쳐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면 경호 시스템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닐까요? 피에르가 방 안으로 벌컥 들어왔을 때 메리는 시녀들의 시중을 받으며 옷을 갈아입고 있었습니다. 지켜줄 병사 하나 없는 상황에 갑자기 나타난 피에르가 사랑을 고백하며 자신을 끌어안으려고 들자 메리는 너무 놀라 비명을 질렀죠. 메리의 비명소리를 들은 그녀의 이복 형제인 머레이 백작은 허둥지둥 칼을 빼들고 달려와 피에르를 붙잡았습니다. 화가 머리 끝까지 난 메리는 그를 당장 죽여버리라고 명령했지만 머레이 백작은 이미 붙잡은 자를 죽일 수는 없습니다. 라며 명령을 거부했죠. 이 일은 더는 말로 혼내서 될 수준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허리에 검을 찬 채로 두 차례나 왕의 침실에 몰래 들어간 피에르 드 보코젤은 여왕의 안전을 위협하는 인물이었기에 반역죄로 취급되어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죽음을 눈앞에 두었으니 이제는 정신을 좀 차렸을까 싶지만 그는 사형되기 직전에도 메리가 있는 방향을 바라보며 아듀, 잘 있어요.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잔인한 당신. 날 죽이지만 내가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그대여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어후, 정말 소름 끼치네요. 여왕의 침실로 쳐들어온 시인에 대한 이야기는 전 유럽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영국에 있던 스코틀랜드 대사는 이 일은 여왕의 평판을 떨어뜨리기 위해 벌어진 음모이며 피에르는 스파이라고 주장했죠. 그런가 하면 스코틀랜드 장로교의 창시자인 존 녹스는 메리가 밤늦게까지 춤추는 짓이나 좋아하는 둥 행실을 똑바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피에르가 그런 거 아니겠냐고 비난했습니다. 피에르의 행동이 음모였든 사랑이라고 착각한 집착이었든 메리는 피에르 사건 이후 한참 동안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녀는 몇 달 동안 제대로 잠을 자지 못했고 꼭 누군가 자신과 함께 같은 방에서 자야지만 겨우 잠에 들고는 했죠. 이 이후 메리의 파란만장한 인생을 다룬 그 어떤 책에서도 피에르 보코젤의 이야기는 다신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장 안전해야 할 사적인 공간에서 두 차례나 벌어진 침입을 겪어야 했던 메리에게는 쉽게 잊기 힘든 기억이었지 않을까 싶네요. 여왕에게 집착해 침실에 쳐들어갔던 시인 피에르 드 보코젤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